드라마를 좋아하는 고통체. 주위에 누군가가 가급적이면 배우자나 가족이 있다면 고통체는 인간관계의 드라마를 일으켜 먹이를 얻기 위해 그들을 자극하려고 시도할 것이다. 말 그대로 초인종을 누르는 것이다. 고통체가 친밀한 관계와 가족을 좋아하는 것은 그들에게서 대부분의 먹이를 얻기 때문이다. 당신을 자극하고 반응을 일으키려고 적정한 누군가의 고통체에 저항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다. 그는 직감적으로 당신의 가장 약한 부분, 가장 상처 입기 쉬운 곳을 알고 있다. 만약 한 번에 성공하지 못하면 몇 번이나 시도한다. 고통체는 더 많은 감정을 쫓아다니는 원초적 감정이다. 상대방의 고통체는 당신의 고통체를 깨우고 싶어하고 그렇게 해서 두 고통체가 서로에게 강한 에너지를 준다. 많은 인간관계에서 간격을 두고 주기적으로 폭력적이고 파괴적인 고통체의 시간이 일어난다. 고통체의 사건이 일어난다. 어린아이에게는 부모들의 고통체가 벌이는 감정적 폭력을 보는 것이 부모들의 고통체가 벌이는 감정적 폭력을 보는 것이 견딜 수 없을 만큼 아픈 일임에도 전 세계의 수백만 명의 아이들이 운명처럼 그런 악몽을 일상적으로 체험하고 있다. 이건 역시 인간 고통체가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져 전해지는 주된 방식 중 하나이다. 각각의 사건이 끝나면 두 배우자는 화해를 하고 에고가 허락하는 제한된 기간 동안 비교적 평화로운 휴식기를 갖는다. 지나친 음주는 고통체를 활성화시키기 쉽다. 특히 남성의 경우가 그렇지만 여성의 경우도 드물지 않다. 술에 취해서 고통체가 자신을 접수하면 성격이 완전히 달라진다. 고통체가 습관적으로 물리적인 폭력을 통해 자신을 재생시키는 무의식적인 정도가 매우 깊은 사람은 그 폭력이 종종 배우자나 자식을 향한다. 이런 남성은 술이 깨면 진심으로 후회하며 두 번 다시 폭력을 휘두르지 않겠다고 말할 것이다. 당사자는 진심으로 그렇게 말하지만 후회하고 약속하는 사람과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은 전혀 별개이다. 그러므로 그가 현재의 순간에 존재할 수 있고 자기 안의 고통체를 알아차려 그것으로부터 자신을 분리시키지 않는 한 폭력은 반드시 되풀이될 것이다. 경우에 따라서는 상담을 받는 것이 그 알아차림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대부분의 고통체는 상대방에게 고통을 주고 싶어하고 또 스스로도 고통받고 싶어하지만 그 중에는 두드러지게 가해자가 되거나 피해자가 되는 경우도 있다. 어느 경우라도 감정적 혹은 신체적 폭력을 먹이로 삼는 것에는 변함이 없다. 당신들이 사랑에 빠졌다고 믿는 어떤 남녀는 실제로는 그들의 고통체가 상호 보완적인 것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끌리고 있는 것이다. 때로는 첫 만남에서 가해자와 피해자의 역할이 분명하게 정해져 있는 경우도 있다. 하늘이 맺어준 이상적인 결혼이라고 여겨졌던 것이 사실은 지옥에서 맺어진 결혼인 경우도 있다.
고양이와 함께 살아본 경험이 있다면 잘 알 것이다. 고양이는 겉으로는 잠든 것처럼 보여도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다 안다. 작은 소리에도 고양이는 귀를 그쪽으로 향하고 눈을 가늘게 뜨고 잠자고 있는 고통체도 마찬가지다. 어떤 차원에서는 고통체는 여전히 깨어있고 적절한 계기만 주어지면 곧바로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다. 친밀한 인간관계에서는 두 사람이 함께 살기 시작하고 남은 인생을 함께 보내기로 계약서에 서명할 때까지는 고통체가 영리하게 몸을 낮추고 누워있는 경우가 많다. 당신은 남편과 아내하고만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고통체와도 상대방 역시 당신의 고통체와 결혼하는 것이다. 함께 살기 시작하거나 신혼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갑자기 배우자의 인격이 완전히 변한 것을 알아차리면 분명 충격일 것이다. 한순간에 아내는 거칠고 날카로운 목소리로 당신을 비난하고 욕하고 악을 쓴다. 그것도 대부분은 정말 사소한 일 때문에 완전히 입을 다물고 냉정해지는 경우도 있다. 뭐 잘못된 일 있어? 하고 당신은 묻는다. 잘못된 건 없어 하고 그녀는 대답한다. 그러나 그녀가 발산하는 적대감에 찬 에너지는 모든 것이 잘못됐지라고 알려주고 있다. 눈에 들여다봐도 이미 그곳에 빛은 없다. 마치 무거운 장막에 덮인 것처럼 당신이 알고 사랑한 존재, 예전에 에고를 뚫고 빛을 발하던 순수 존재는 완전히 가려져 버렸다. 전혀 낯선 사람이 당신을 노려보고 있다. 그 눈은 증오, 적개심, 비꼼, 분노를 띠고 있다. 그녀가 말을 할 때 말하고 있는 것은 당신의 배우자나 연인이 아니다. 배우자나 연인을 통해 고통체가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녀가 하는 말이 무엇이든 고통체가 해석하는 현실이며 두려움, 적개심, 분노, 그리고 더 고통스럽게 하고 싶고 고통스러워하고 싶은 욕망으로 인해 완전히 왜곡된 현실이다. 이 시점에서 당신은 그것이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연인의 진짜 얼굴인지 의문을 가지며 이 사람을 선택한 것이 끔찍한 실수는 아닌가 의심할 것이다. 물론 그것은 진짜 얼굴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그 사람을 점령한 고통체일 뿐이다. 고통체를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은 배우자를 발견하기는 어렵지만 고통체가 지나치게 무겁지 않은 사람을 선택하는 편이 어쩌면 현명한 일일 것이다.